아이고, 죄송해요. 됐다, 됐다. 안녕하세요. 미니미니 다영입니다. 아이고, 어. 엄마야. 오늘은 토핑 소개를 해볼 건데요. 음, 차차차차. 왜 안 나오냐? 이거는, 어, 죄송해요. 아이고, 이거 왜 안 세워지니? 엄마야. 이거는 다이소에서 하나에 천 원으로 팔아요. 이거를 이렇게 세 개 샀어요. 그리고 샀고요. 그다음에 이 통 다이소에서 두 개 샀습니다. 이거를 그, 그 뭐냐 어, 이거를 붙일 수도 있고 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붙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로 붙이는 거예요. 여기로 붙이는 거라서 붙이는 거라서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토핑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각종 빵들인데 이제 곧 버릴 거예요. 이게 마음에 안 들어서. 아이고. 이거는 케이크. 이거는 떡볶이 계란 올린 거. 이거는 계란, 통계란. 이건 김밥 토핑이고요. 이거는 아이스크림에 보면은 그 아이스크림에 보면은 올리는 거 있잖아요. 그거예요. 아차차. 일단 이 눈에 보이는 거는 망고 토핑. 일단 망고 토핑이랑 오뎅 토핑이랑 아주 많이 남았어요. 이거는 그릇. 이거는 오뎅이고요. 그리고 여기 있다 또. 이거는 떡 토핑. 플라스틱, 플라스틱 토핑 딜이라고 해야 되나?
아, 이거 제가 이름을 까먹어서 치크쿠키, 이거는 블루베리랑 고추 토핑, 얼음 토핑, 이거는 껍질 깐 오렌지 토핑, 이거는 노린자고요. 많이 만들었어요. 많이 만들어서 이거는 친구, 노린자 친구에서 만들었고, 이거는 친구가 만들어준 거, 이거는 얼음 토핑, 이거는 이거 그, 아, 이거 얼음 토핑은 제가 만든 거고, 이거 큰 거는 친구가 그냥 한번 실험해보다 만든 거예요. 이거는 네, 고추, 빨간 고추는 채, 빨간 고추, 고추들은 네, 만, 친구가 만들어줬고, 치크쿠키는 제가 색다른 방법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친구가 준 거, 이거는 제가 만든 거 꽤 두꺼워요. 제가 만든 거. 그리고 음, 이 오이 토핑, 아이고, 오이 토핑, 당근 토핑, 고기 토핑, 뜯어쓰는 고기 토핑이고요. 잠시만요. 네, 이게 그 바닥이 와가지고 잠시 멈췄습니다. 다시 소개할게요. 이거는 네, 이거 네, 아까 전에 설명드렸죠. 이거 뜯어쓰는 고기 토핑. 이렇게 보시면은 어이구, 이렇게 뜯어져요. 뜯어지고요. 에이구, 여기 보면 고구마, 여긴 떡볶이. 이건 친구네 집에서 만들었습니다. 아, 맞다. 이거 고구마도요. 친구가 만들어준 거. 이건 또 됐다. 이거는 삼겹살 토핑인데 이거는 친구가 만들어줬습니다. 이상으로 토핑 소개 마치겠습니다. 아이고, 나 사.